지금 사회적으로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동덕여자대학교 남녀공학 전환 반대 시위입니다. 정확히는 시위가 아니라 범죄죠. 이 사건은 무지성이 무지성을 선동하여 집단을 형성해 광기를 일으키면 그 결과가 얼마나 그릇되고 무서운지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현재 이 범죄의 주동자는 동덕여대 총학생회 나란 대표자들, 단과대 학생회 대표자들, 그리고 동덕여대 radical 페미니즘 동아리 사이렌 등에 속한 몇몇의 인물로 추정되며, 이들이 정말 주동자라면 이들은 분위기에 휩쓸려버린 동덕여대 학부생들과 함께 지금 행하고 있는 것이 시위를 빙자한 범죄라는 것을 명확하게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이 사건의 전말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동덕여대 비전혁신 추진단의 학교 발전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에서 남녀공학 전환에 관한 의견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참석했던 교수가 강의 도중 학생들에게 이런 의견이 있었다며 흘리게 되고, 대학생활 커뮤니티 에브리타임에 동덕여대 남녀공학 전환과 관련된 의견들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십일월 칠일 동덕여대 오십칠 대 총학생회 나라는 관련 의혹에 대한 입장문을 게시하고 남녀공학 전환 반대를 외치며 대학본부에게 입장 표명을 요청합니다. 입장문에는 분명 남녀공학 전환과 관련된 사안이 공식적인 회의 안건으로 상정되지 않은 것을 파악했다는 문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총학생회 나란히 다음날 작성한 대자보를 부착하는데 그 대자보에는 동덕여자대학교 공학 전환 철회를 요구한다고 적혀있죠. 공식적인 회의 안건으로 상정되지 않았는데 어떤 철회를 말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동덕여대 radical 페미니즘 동아리 사이렌에서도 대자보를 부착합니다. 그 대자보에는 한층 더 심오한 문구가 적혀있죠. 살기 위해 외친다 였습니다. 참고로 radical 페미니즘이란 급진적 여성주의를 뜻하며 페미니즘의 여러 분파 중 한국에서 주류를 차지하고 있는 페미니즘 사상입니다. 이들은 이제 여성의 인권과 안전을 논하며 젠더 갈등을 유발합니다. 여성이라면 동요할 수밖에 없는 자극적인 문구를 통해 재학생들을 선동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외부 radical 페미니즘 모임들을 끌어들여 연대 서명을 받아버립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일일 오후 네 시에 총학생회 나란에서 긴급 공지가 올라오죠. 네 시 오십 분에 대학 본부와 면담이 잡혀있으니 긴급 피케팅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는가를 알아보니 학교의 잘못도 있었습니다. 학교에 대한 학생들의 불신이 있었죠.
작년에는 대학 건물 옆 가파른 언덕에서 트럭에 치여 학생이 사망했는데 거기는 학생들이 계속해서 위험하다고 목소리를 냈던 장소이고 사고 후에야 펜스가 설치되었다고 합니다. 학사제도 개편 역시 학생들의 의견이 묵살되었다고 하며 학생들과의 논의 없이 외국인 남학생을 여섯 명 몰래 받았다고 하죠. 즉 학생들이 대학 본부에 대한 신뢰도가 없이 불만의 감정이 쌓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식적인 입장을 듣고자 면담을 요청한 것이었죠. 그런데 그 면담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대학 본부 쪽 입장이 그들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이죠. 대학 본부는 당연히 제대로 상정되지 않은 안건에 왜 시위까지 하느냐라는 스탠스였고 심지어 몇몇의 교수는 강의 때문에 면담에 늦게 참여하였죠. 무시당했다고 생각한 이들은 같은 날 저녁 아홉 시 학과별로 수업 거부 및 공학 전환 찬반 투표를 진행합니다. 그런데 정말 어처구니가 없게도 면담 중이었던 오후 다섯 시 사십 분에 이미 학교 기물들의 파손은 시작됐습니다. 곧 있을 취업 박람회를 위해 부스 준비가 한창이던 백 주년 기념관 건물을 쑥대밭으로 만든 것이었죠. 이것을 시작으로 캠퍼스는 레커칠과 기물 파손 등으로 점점 흉물스럽게 변해갑니다. 이들은 사실 면담 따위는 애초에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터져나오는 도파민을 주체하지 못하고 광기의 파도에 휩쓸려 가버린 것이죠. 그리고는 아름다웠던 캠퍼스를 쑥대밭으로 만든 이들은 이 문구를 내세웁니다. 소멸할지언정 개방하지 않는다. 이들은 진정 소멸의 뜻을 알고 있는 것일까요? 여성의 안전과 인권을 빌미로 여대의 안위를 외치던 그들은 본인들이 여대의 이미지를 추락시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을까요? 십일월 십이일 이들은 총력대응위원회를 구성하고 이미 모든 걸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본격적으로 수업 거부 및 시위를 하겠다고 공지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범죄가 되어버린 그들의 무지성 건물 점거가 시작되죠. 그들의 단톡방에서는 민주동덕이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합니다. 총학생회 나란에서 게시한 대자보에도 그리고 그들이 올린 공지에도 민주동덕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죠. 본인들은 민주라는 단어의 뜻을 알고 있는 것일까요? 그들은 십일월 이십일 학생총회를 개최합니다. 민주적인 투표를 진행하기 위해서이죠. 공학 전환과 총장 직선제가 주된 안건이었습니다. 투표는 실시되었고 그들이 주장하는 민주적인 투표는 없었습니다. 투표 방식이 거수투표였죠. 종이를 나눠주고 찬성과 반대의 거수를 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또한 동덕여대 커뮤니티 톡방에 남녀공학 전환에 대해 찬성하는 사람을 비하하는 등 반대를 선동하고 강요했죠. 결과는 공학 전환 반대표 구십구 퍼센트, 천구백칠십삼 명이 참여한 투표에서 화장실 간 두 명을 제외하고 반대표가 천구백칠십이 표가 나왔습니다. 선동과 강요를 바탕으로 동덕여대 재학생의 약 삼십 퍼센트가 참여한 이 투표의 결과가 주동자의 명분이 되었고, 주동자는 이 결과를 동덕여대 모두의 목소리로 둔갑시켜버렸죠. 여러분, 지금부터 충격적인 영상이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이들의 수준입니다. 무지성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가시라고요. 더 이상 못 하시잖아요. 가세요. 학교에서 나가. 조용히 하라고 그래. 가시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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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나가. 치시게요. 치세요. 학교에서 나가. 학교에서 나가. 학교에서 나가. 흰색 바지 갈색 단발머리 나가. 나가! 나가라고! 나가!
연구실에 들어가야 돼.
뭐 하시는 거예요?
진짜 내 연구실에 들어가게. 내 연구실에 들어가 있다니까 왜 이래? 아니, 내 연구실에 들어가 있다니까. 니들이 수업 거부하고 하는 건 상관없는데 난 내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나 돈 벌어야지. 뭐? 미쳤나 진짜.
집단에 숨어 교수와 교직원에게 막말을 서슴지 않는 이들의 모습, 대한민국은 어쩌다 이렇게 된 것일까요? 시위대를 제외한 동덕여대 재학생들은 강요와 협박의 목소리를 제대로 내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수업을 듣고 싶었던 재학생들은 비난과 조롱의 대상이 되었고, 음대 건물을 점거하고 있던 시위대에게 졸업 연주회를 위해 사 년을 준비한 음대생이 졸업 연주회를 하게 해달라고 요청했으나 거절당했으며, 교수가 무릎까지 꿇으며 애원했음에도 시위대들은 본인들의 선언문을 읽고 지지 발언을 하라고 협박합니다. 차마 선언문을 다 읽지 못한 교수님 옆에서 졸업을 앞둔 음대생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결국 졸업 연주회 둘째 날에는 외부 건물을 빌려서 연주회를 진행해야 했죠. 이들은 그저 이 상황에서 쾌감을 느낄 것입니다. 본인들이 정한 신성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집단이 함께 무지성으로 목소리를 내며 본인이 마치 남들과는 다른 우월한 지식인이라고 느끼게 되는 카타르시스. 평소 느낄 수 없었던 감정들이 요동치며 순간적인 충동에 휩싸여 이들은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버렸습니다. 다가올 미래를 예측하지 못하고 말이죠.
시위대의 범죄 행동은 삼 주 넘게 행해지고 있으며 대학 본부와 시위대는 계속해서 대화를 하려고 하지만 말이 통하질 않습니다. 애초에 학생들이 뒷일을 생각하지 못하고 충동적으로 일을 저질러 버렸기 때문이죠. 이들은 본인들의 범죄 행동에 적합한 명분을 찾고자 지금도 노력하고 있을 것입니다. 최근 그들이 점거를 해제하는 조건을 내세웠는데 요약하자면 공학전환 논의를 한 것에 대해 사과하고 학생 의견 수렴 구조체를 만들어라, 또한 수업 거부한 추결을 정상화 처리해라 입니다. 여기서 가장 어이가 없는 문맥은 사과입니다. 학교 캠퍼스를 폐허로 만들어 놓은 범죄자들이 되려 사과를 요구하는 것이죠. 하지만 인생은 실전입니다. 학교 측에서는 주동자로 보이는 학생 이십일 명을 고소하였으며 이들 중 십구 명은 신원이 특정되었다고 하죠. 이제 응석은 더 이상 받아줄 수가 없습니다. 이미 동덕여대 이미지는 나락으로 떨어졌고 취업의 길은 막막하기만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기업의 인사 담당자라면 동덕여대의 이 사태를 보고도 이 사람들을 채용을 할 수 있을까요? 시위대를 제외한 동덕여대의 다른 재학생들은 도대체 무슨 잘못인가요? 이 사태는 백 년이 넘는 동덕여대의 역사에 큰 오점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이 사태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우선 캠퍼스를 복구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을 학교에서 추려봤을 때는 최대 오십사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 커뮤니티에 떠도는 특수청소업체 종사자의 견적을 들어보면 백억도 우습다고 하죠. 학교 측에서는 강경 대응을 예고했고 이미 고소가 접수되었죠. 십이월 사일 결국 그들은 점거 농성을 벌인 지 이십삼 일 만에 본관 점거를 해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총학생회는 대학 본부가 본관 점거를 불법 행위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점거하기는 어렵다며 점거를 해제한다고 밝혔습니다. 본인들의 무지함을 인정하고 두려움만 남은 순간이죠. 그러나 이제는 몇몇의 교수들이 나서서 학생을 지켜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래도 학생이니까 학교는 학생을 대상으로 전면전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형사소송을 철회해달라고 익명의 대자보를 게시한 이들은 본인들을 동덕여대의 평화를 바라는 교수들이라고 소개합니다. 그러나 과연 이게 학생을 위한 길일까요? 이 방법이 그들의 인생을 올바르게 인도하는 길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들 때문에 교육받을 권리를 잃은 다른 학생들은요. 이들은 인생이 실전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본인들이 저지른 이 범죄에 대한 책임을 져야지요. 백억을 이십일 명으로 나눠보면 얼핏 봐도 사억이 넘는 돈인데 이들은 이 뒷감당을 어떻게 할까요? 아니면 동덕여대 시위대를 모두 붙잡아서 엔분의 일을 할까요? 아니면 투표에 참여한 이천여 명의 학생들이 엔분의 일을 할까요? 뭐가 됐든 이 사태의 당사자들은 책임을 져야 합니다. 이것은 잘못된 시위이며 잘못된 목소리입니다. 만약 엄중한 처벌이 없다면 이것은 무지성들에게 선례가 되고 같은 일은 또 반복될 것입니다. 이 사태의 끝을 지켜보겠습니다.